손에 잡히는 서양 미술사 시리즈 마지막 시간입니다. 입체주의, 큐비즘, 세잔의 후계자를 자처함. 입체주의 화가들은 사물의 본질을 제대로 꿰뚫어 보기 위해서 후기 인상파 화가 중 하나였던 세잔에 주목하고 세잔이 주장했던 본질을 보는 시각을 받아들임으로써 입체주의를 완성하기에 이릅니다. 입체주의는 다양한 시점의 장면들을 한 화면에 담아서 대상의 본질적인 부분을 파악하고자 하였습니다. 이는 르네상스 이후 이어져 온 단일 시점에 의한 원근법을 뿌리채 뒤엎는 파격적인 시도였으며 현대미술의 특징을 잘 표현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배경. 표현주의가 너무 극단적인 색채 표현에만 집착하고 사물의 본질을 제대로 보지 못한다고 평가하였습니다. 이를 극복하고자 하는 새로운 시도가 일어나게 되는데 그게 입체주의입니다. 특징. 원근법을 포기하고 사물을 바라보는 시각을 다시점으로 바라보며 한 화폭에 담아내었습니다. 기존의 선이나 면을 원통형, 입방형, 원추형으로 대신 사용하는 특징을 보입니다. 대표 화가로는 파블로 피카소, 조르주 브라크가 있습니다. 입체주의의 대표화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블로 피카소. 입체파를 대표하는 스페인의 천재화가 피카소는 이십 세기 미술계의 일대 혁명을 일으키며 미술사의 흐름을 바꿔놓습니다. 그는 회화뿐 아니라 생활 도자기나 조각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독창적인 입체주의의 시도로 수많은 작품을 남겼습니다. 우리나라의 육이오 전쟁을 다룬 한국학살이라는 작품으로도 유명합니다. 그의 대표작으로는 아비뇽의 처녀들, 우는 여인, 꿈, 게르니카 등이 있습니다. 조르주 브라크. 브라크는 근대 프랑스 회화의 아버지로 불리울 만큼 커다란 영향력을 가진 작가입니다. 피카소와 함께 입체주의, 큐비즘을 창시하고 발전시켰으며 비록 피카소의 큰 그늘에 가려지기도 했지만 입체파 초기의 혁명적인 실험 정신은 브라크에게서 나온 것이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의 대표작으로는 에스타크의 풍경, 거대한 나부, 바이올린과 파이프, 거실 등이 있습니다. 입체주의의 대표 작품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카소가 그린 우는 여인, 브라크가 그린 둥근 테이블. 이상 입체주의였습니다. 그동안 손에 잡히는 서양 미술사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